안녕하십니까, 김중회입니다. 1월 9일 금요경마 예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빠르기가 2%입니다. 지금 벌써 부산은 한 달 정도 이렇게 계속 주로가 건조한 상태인데, 자, 그러면서 주로가 계속해서 무겁습니다. 그럼 기록이 안 나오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지금 바깥쪽이 외곽이 엄청 가볍습니다. 지금 한 2주째 계속 똑같은데요. 이게 부산이 최근에만 그런 게 아니라 매해 겨울마다 그렇습니다. 겨울에 날 좀 추워지고 좀 비 안 오고 이러면은 주로가 계속 이렇게 똑같은 주로가 됩니다. 그럼 이번 주는 바뀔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바뀔 수 있지만 이게 보통 한 달 정도는 계속 이렇게 가거든요. 몇 년 동안의 데이터를 보면은 그런 점을 좀 생각하면서 볼 필요가 있겠고요. 주로가 이제 바깥쪽이 가벼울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번 주를 접근을 하는데 생각 외로 다를 수 있죠. 주로는 또 살아 숨쉬는 거라서 또 이제 마사회에 이제 주로 뭐 어쩌고저쩌고 항이 들어가고 이러면 좀 바뀌고 그러니까 일경주에서는 뭐 그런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1경주, 4경주, 8경주, 9경주 이렇게 4개 경주가 추천 경주고요. 뭐 주로가 바뀌면 예상도 조금 바뀔 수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쨌든 바깥쪽 주로가 가볍다는 전제 하에 어쨌든 1월 9일 금요경마 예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입니다. 6등급 2세 10마 레이스고요. 암말 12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부산경마 첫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레이스는 특별한 강자는 없는 경주고요. 이게 잘못하면 크게 터질 수도 있는 편성입니다. 자, 일단 인기마 중에서 그래도 기대치가 있는 말은 12 빅토리아 축제죠. 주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난주 같은 주로라면 더더군다나 유리해지는 말이 바로 12번마 빅토리아 축제가 되겠습니다. 스타트가 그렇게 빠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선입권 외곽은 따라갈 수 있는 편성이고 레이스가 상대적으로 강하지 않고 지난 경주도 잘 따라가서 추입으로 2차 입상에 성공을 했고 여러가지 면에서 빅토리아 축제가 조금 더 유리해 보이는 편성입니다. 4번 여우는 주행검사 때 그래도 조금 여유는 있었습니다. 실전 데뷔전 치르는 말인데요. 첫 번째 주행검사를 치르고 나서 다리가 안 좋아서 골막염 때문에 공백을 가지고 출전을 하고 있고 선입권 전개가 예상이 되는데 물에 얼마나 잘 적응을 할 수 있을지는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5번 퀸 윈드, 얘가 무지하게 빠른 말이죠. 얘가 제가 보기에 선행입니다. 얘가 선행으로 한 바퀴 돌면 주로는 바뀐 겁니다. 근데 지난주 같은 주로라면 이거 선행 갔다가 그냥 부러집니다. 저는 지난주와 비슷한 주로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기 때문에 일단은 부러질 가능성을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 두바이 캔디 한 집이잖아요. 잘하면 한 집이 깜빡이로 팔릴 수도 있는데 이게 지난 경주에 뒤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앞이 무너지면서 약간 어부지리 3착입니다. 이런 말은 사실 그렇게 세게 보기는 어렵죠. 탁차도 많이 났고. 자, 그래서 이런 말들이 팔리고 있는데 제가 추천해드리는 말은 7번마 1991입니다. 오랜만에 다실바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고요. 이 말이 그 단병치레가 좀 있어가지고 데뷔가 늦어졌지만 크게 문제가 있었던 말은 아닙니다. 훈련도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를 하고 있고 또 데뷔 전부터 다실바 기수를 태우면서 의지도 보이고 있고요. 주행검사 때도 모습을 보면 스타트 능력이 좀 있습니다. 선입 외곽 5번 옆에 이렇게 선입 외곽으로 따라갈 수 있는 편성을 만났다고 보여집니다. 레이스도 그다지 강하지 않아서 선입권 외곽만 쫓아가면 1991이 충분히 해볼 만한 편성이고요. 실전 배팅도 7번을 놓고 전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은 일단 안 살 수 없죠. 기본 마권인데 나머지 인기마들은 다 믿을 만한 말이 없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복병 이런 애들이 들어오면서 정말 크게 터질 가능성도 있는 경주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거는 기본 마권으로 하고 7 놓고 터지는 말들을 또 뒤에다 엮어갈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런 말들, 인기말들 4번, 5번, 10번 이게 못 믿잖아요. 또 다른 복병하고 들어올 가능성까지 열어놓으면서 부산 1경주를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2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800m 레이스고요. 8마리 단출한 편성입니다. 사실 이 레이스는 8마리가 출전해서 그렇지 편성 자체는 접전입니다. 이게 누가 들어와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특히나 지난주 같은 주로가 되면 1번마 닥터 크리스는 굉장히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너무 믿으면 안 됩니다. 자, 앞서 이번 주 주로를 판가름할 수 있는 말 1경주의 5번마 퀸인드, 얘가 어떻게 뛰는지를 한번 잘 보고 닥터 크리스도 거기에 이제 대입을 좀 해야 되겠는데요. 어차피 선행은 좀 힘들고 선입으로 타야 되는 말이고 힘이 있는 말이고 아직 어린 말인 건 분명합니다만은 은근히 빠른 말들이 많아서 안쪽에 갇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3번 블레이징맨. 뭐 어쨌든 모래를 좀 피해서 경주 전개를 해야겠고요. 4번 블루포인트는 추입을 할 수 있는 말이죠. 얘는 지금 모래는 좀 맞고 뛰어야 되는, 그 뒤에서 전개를 해야 되는 상황이지만 능력으로 봤을 때는 기대치가 있는 편성입니다. 자, 5번 플라잉 더칸을 제일 세게 봅니다. 플라잉 더칸 이거 거의 뭐 한 7번째, 8번째에서 따라가는 추입이 예상이 되는데요. 뭐 그렇게 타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장거리가 잘 어울리기도 하고 이 앞에 있는 말들이 지금 다 앞선에서 싸울 가능성이 꽤 높은 레이스입니다. 이게 지금 앞에 갈 수 있는 말이 1번, 2번, 6번, 7번, 3번도 있죠. 8번도 있고 다 앞에 갈 수 있는 말들입니다. 플라잉 더칸은 참고만 타면 추입으로 기회가 올 수 있는 편성이라서 5를 제일 세게 보고요. 8번 백투더 챔피언도 지난 경주 2차 입상에 성공을 했지만 정말 레이스가 너무 잘 풀렸습니다. 물론 그때보다 편성이 세진 않죠. 그래서 올 수 있는 말이긴 하지만 이번에는 직전처럼 레이스가 잘 풀린다고 장담을 못하는 그런 편성입니다. 트리플 드림도 모래를 안 맞고 뛰어야 되는 말이라서 앞선에서 좀 경합이 예상이 되고, 6번 스트라이크 존도 모래를 안 맞고 뛰어야 되는 말이라서 앞에서 경합이 예상이 되는데, 뭐 누가 선행을 가든지 2가 가든지 뭐 7이 가든지 어쨌든 이렇게 외곽에서 모래만 안 맞고 따라가면 이거 되는 말인데 너무 안 팔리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이 이번 경주에 배당을 낼 복병이라고 보여집니다. 5번을 놓고 할 예정이고요. 뭐 1번, 4번, 6번, 8번 뭐 이런 말들이 있겠네요. 이 중에서 배당은 6번이죠. 주로 잘 파악하시고 이런 마음들 안에서 한번 좀 압축을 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200m 레이스고요. 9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1200m인데 편성 자체는 굉장히 약한 편성입니다. 지금 3마리 인기마, 2, 3, 4, 3마리 인기마인데 요 안에서 끝나기가 그렇게 수월치가 않습니다. 얘네들도 사실 센 말이 아닌데 나머지 말들이 워낙 약하다 보니까 인기마로 팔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 대호마는 8세입니다. 거의 경주마로 따지면 환갑이죠. 무려 68번을 뛰었습니다. 최근에 꾸준히 착수는 오고 있는데 거기서 더는 없는 말입니다. 지난 경주가 외곽이 좀 가벼운 주로라서 바깥쪽 추입으로 3착을 왔었던 말이 되겠고요. 3번 압도적 넘버원이 인기 1위가 될 것 같죠. 이거 제가 지난 경주에 추천했던 말인데 이 압도적 넘버원은 발주가 안 됩니다. 근데 지난 경주는 발주가 안 된 상태에서 남정혁 기수가 계속 참고 탔습니다. 그러면서 안쪽이 열리고 안쪽이 열리면서 입상에 성공을 했죠. 이번에도 똑같이 타면 안 됩니다. 이번에는 이제 지난 그 경주처럼 안쪽이 가벼울 리가 없기 때문에, 가벼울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그렇게 타면 안 됩니다. 또 발주가 늦고 지난 경주처럼 레이스가 잘 풀린다고 장담도 못합니다. 사실 편성이 약해서 그렇지. 4번 피스톨캣은 승급전인데 선행이 유력합니다. 근데 지난 경주는 약한 편성이었고 얘가 선행 갔는데 혼자 뛰었습니다. 이게 혼자 뛰었다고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초반에 SEF가 14초 2입니다. 이 정도는 어떤 말도 나올 수 있는 초반 스피드거든요. 그러니까 초반에 천천히 선행을 가서 누가 방해하지 않고 천천히 한 바퀴를 돌았기 때문에 쉽게 왔던 말이라서 승급전의 편성이 약해도 검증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자, 크루엘라. 이거 지난 경주에 배당 터뜨렸던 말이죠. 자세히 경주를 보시면 모래를 잘 피해서 탔습니다. 그리고 승급한 말인데 더는 있어 보이지 않고요. 추천말은 8번 천풍입니다. 이 천풍은 원래 선행 가는 말이었죠. 여기서도 맘먹고 가면 선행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질주습성을 추입으로 바꿨습니다. 지난 경주에 굉장히 붙잡고 타면서 추입으로 탔는데 잘 뛰었습니다. 가만히 참고 중간 정도만 따라가는 전개를 해도 천풍이 충분히 추입할 수 있는 편성입니다. 그래서 8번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여기 복병은 7번 태우타인데 경마가 막 터지고 이러면은 이런 말을 좀 보셔야 됩니다. 이게 왜냐하면 오조말이죠. 김혜선 조교사. 이게 모래를 못 맞는 말인데 지금 보면 4번 빼놓고 빠른 말이 없잖아요. 그러면 1도 있긴 합니다만은 뭐 1은 선행도 안 갈 것 같고, 그러면 7이 이렇게 탈 수가 있습니다. 지난 경주는 늦발했죠. 오랜만에 나와서. 그게 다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래 안 맞고 4번 옆에서 이렇게 따라가면 이게 그냥 깜짝 배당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8번을 제일 세게 보는 경주고요. 배당은 7번 태우타. 자, 이렇게 부산 3경주 정리를 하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4등급 1200m 루키 신마경주입니다. 자, 더불어 이번 경주가 부산경마, 금요경마 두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당연히 경주 경험이 적은 말들의 레이스이기 때문에 변수가 있는데 뭐 4번 은하수가 뭐 제가 보기에 압도적인 인기 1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은하수는 기본기는 있는 말이죠. 근데 여전히 보면 모래 반응이 안 좋습니다. 물론 지난 경주는 모래 반응이 안 좋은 상태에서 그렇게 편성이 약하지도 않았는데 뚫고 나오면서 2착을 왔습니다. 근데 그때는 좀 부담 중량의 감량 이점이 있긴 있었죠. 뭐 이번 경주는 다 똑같이 56.5를 다는, 이 암말은 54.5지만 똑같이 56.5를 다는 그런 경주라서 부담 중량을 4.5kg나 늘어났는데요. 어쨌든 늘어난 부담 중량도 조금 부담스럽고 안에 갇혀서 모래를 맞으면 어쨌든 뒤로 많이 갔다가 또 추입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사실 조금 염려스럽습니다.
경복스트레가 5조 김혜선 쪽에서 아직 첫 승이 없죠. 900승 기수, 서승훈 기수 지난 경주에 900승 했습니다. 지난주에 900승 기수를 태웠는데요. 이 경복스트레가가 데뷔전에서도 깜빡이로 팔렸잖아요. 근데 뭐 안에 갇혀서 모래 좀 맞고 별 능력을 못 보였습니다. 이번 경주도 선입전개 예상이 되는데 안쪽에서 딱히 지난 경주보다 제가 보기에는 좋아질 게 없습니다. 3번 트라이블 워, 얘는 이제 주행검사 때 모습을 보면 순발력이 좀 있죠. 선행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선행을 깔끔하게 가면 좀 낫긴 한데 자꾸 말씀드립니다만은 선행 가는 게 그렇게 유리하진 않은 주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10번 타이칸 썬더, 지난 경주 선행 갈 생각이 없었는데 나머지 말들이 못 가면서 선행을 갔습니다. 잡고 있는데 선행 갔죠. 얘는 차라리 바깥쪽이 나을 수 있습니다. 그냥 외곽 선입으로 편하게 선입 전개를 좀 하는 게 좀 더 나을 수 있다. 이게 보여지고요. 기본기는 좀 있는 시네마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죠. 인기마가. 요거까지 팔리나요? 원 리스트 마가리타. 이 발음하기 어려운 말인데 8자라서. 자, 아무튼 얘는 그 혈통은 괜찮습니다. 얘가 인코스만 아니면 조금 더 세게 봤을 텐데 인코스라서 좀 그런데 혈통은 괜찮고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혈통이면 단거리에서 분명히 뛸 말입니다. 주행검사에서 보여준 모습은 대단치 않지만 싹수는 있어 보이는 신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실전 배팅은 지금 언급한 5마리 인기마 말고 그 외 나머지 도전마 중에 한 마리입니다. 복병이죠. 이 복병을 놓고 하는 경주인데요. 얘는 그 혈통 기대치도 꽤 높고 특히나 단거리에서의 기대치가 꽤 높은 말입니다. 준비도 상당히 잘 됐고 레이스에 비해서 편성에 비해서 인기도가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말이고, 자, 이 복병을 놓고 이거는 4번 은하수에 일단 한 방 사야 됩니다. 이거는 뭐 한 복병을 놓고 사면 이건 최소한 이제 절반 50% 정도는 은하수에 사야 되고, 그래도 은하수가 좀 부러질 가능성도 조금은 열어둬야죠. 모래 맞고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자, 그런 식으로 4경주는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300m 레이스 10마리가 출전을 했습니다. 자, 인기마 접전으로 보여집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4파전. 인기마 4마리는 4번, 6번, 7번, 8번입니다. 얘가 말이 좀 좋아지긴 했습니다. 약간 나아지긴 했는데 9번 레지넌스 마린이 그래서 입상까지 기대할 정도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자, 인기마 4마리 중에서 제일 기대치가 높은 말은 8번마 용비샤크죠. 사실은 지난 경주도 안쪽에서 진로가 막히지 않았으면 오는 경주였습니다. 안쪽을 좀 어설프게 따라가면서 진로가 막히는 바람에 못 왔습니다. 이 바깥쪽이 차라리 낫습니다. 외곽에서 선입전개가 예상이 되는 편성입니다. 자, 나머지 이제 세 마리인데 이 중에 이제 4번 판타스틱 산타를 1순위로 보는데요. 판타스틱 산타가 지난 경주 이제 중하위권까지 밀려서 전개하다가 착순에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그렇게 레이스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선입전개가 예상이 됩니다. 딱 한 가지 걸리는 건 이제 주로가 지난주처럼 됐을 때 안에 갇히는 말들이 못 올 때 이게 안에 갇힐 수가 있죠. 그렇게만 전개하지 않으면 기본기는 여기서 충분히 통하는 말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6번 로얄 크리스탈이 이제 선행이 예상되는 말인데 얘의 그 단점은 주행 자세가 낮습니다. 그러니까 주행 자세가 낮으면 기수가 추진을 하기 어렵죠. 머리를 이렇게 숙이고 뛰니까. 그런 좀 약점이 있고요. 선행 가면 좀 더 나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정도고, 그 다음에 얘도 선행이죠. 얘는 뭐 이제 굳이 선행을 안 가고 선입으로 타도 되긴 합니다. 지난 경주에 깜빡이 팔리고 정말 힘겹게 왔습니다. 여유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제 닥터에이스는 그래도 2착을 왔고 편성이 약하니까 당연히 뭐 인기마로는 팔리고 있는데요. 가진 기본기는 뭐 그렇게 센 말은 아닙니다. 자, 이 정도에서 끝날 경주라고 보여지고요. 8번 용비샤크, 4번 판타스틱 산타. 요게 이제 깜빡이는 아니고 그 다음 정도 될 것 같은데 요걸 기본 마권으로 봅니다. 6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400m 레이스 모두 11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접전 경주인데 최고 인기 많은 8번마 빅스타입니다. 이 정도면 거의 강축으로 잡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빅스타가 최근에 이제 좀 센 편성을 띄웠습니다. 이번 경주 출정하는 말 중에서는 가장 센 편성을 띄웠던 말 중에 하나인데, 지난 경주도 보면 착차가 없었잖아요. 데뷔전 3등, 그 다음 2등, 지난 경주는 4등이지만 비교적 센 편성에 착차도 없었고 선행, 선입, 추입으로 한 번씩 다 타봤고, 그래서 빅스타가 제일 많이 팔리고 있고 기대치가 높은 편성인 건 분명합니다. 그래도 추천하고 싶은 말은 9번마 포트모어입니다. 이거는 그 데뷔전부터 2세 특별 경주를 썼던 말이죠. 심지어 그 2세 특별 경주로 데뷔전 치렀을 때 인기 2위였습니다. 바람 엄청 불었습니다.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깜빡깜빡 거리고 있는데 계속 팔리면서 계속 못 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서승훈이한테까지 넘어갔는데요. 뭐 여기 지금 뭐 누가 선행을 가든지 선입으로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편성이죠. 그렇게 빠른 말이 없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전에 뛰었던 경주는 너무 빠른 말이 있어서 그걸 쫓아가느라고 힘들었는데, 뭐 이 레이스도 빠른 말이라고 해봤자 7번, 8번 이런 말들인데 이게 그렇게 빠른 말들이 아닙니다. 포트모어가 선행까지도 갈 수 있는데 어쨌든 선입 외곽은 따라갈 수 있는 편성이기 때문에 포트모어가 첫 입상의 찬스를 만났다고 보여집니다. 자, 1번 킹블랙. 이 외측 기대는 게 엄청 심합니다. 물론 진겸기수가 지난번에 그 기대는 거 막 붙잡고 늘어지면서 탔었기 때문에 어떻게 타야 되는지는 알겠지만 가뜩이나 안쪽이 주로가 무거운데 이 기대는 것까지 있는 말이라서 불안불안하고요. 자, 6번 오아시스 루비. 얘는 기본적으로 좀 짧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경주같이 1600이면 답도 안 나옵니다. 여기다가 뭐 또 모래반응까지 심하죠. 타기가 참 까다로운 말인데 그래서 그렇지 1400 2편성에서 도전력은 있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미스틱진. 얘는 순발력이 좀 있어서 선행 가능성이 있죠. 선행이 유리한 주로라면 볼 수 있는 정도다. 말은 기본기는 그렇게 대단치는 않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번 경주는 9번 포트모의 첫 입상을 기대하는 경주고요. 얘가 기본 발권이 되겠죠. 또 산다면 6 정도까지 이 정도로 해서 유산 6경주 정리를 하겠습니다. 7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800m 레이스고요. 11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대략 한 5마리에서 6마리 정도가 팔리고 있는데 요 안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은 접전으로 보여집니다. 자, 일단 이 중에서 제일 많이 팔릴 것으로 예상되는 말은 10번 선라이트인데, 이 말은 제가 지난 경주에 그 트리플 J의 이제 뒤를 이어서 후착으로 추천을 해서 얘가 2착을 왔죠. 그때 복식이 60배, 쌍식이 184배였는데 이제 그때 2착한 말인데요. 그 경주가 트리플 J가 이제 우승했는데 별로 여유는 없이 우승했지만 편성 자체가 굉장히 약한 편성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인기마였던 앙코르가 말이 짧아서 1600을 못 버텨낸 부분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선나이트가 잘 참고 타다가 추입으로 2착을 왔던 경주죠. 잘 뛴 경주가 아닙니다. 근데 편성상 또 지난 경주 2착을 했기 때문에 인기마로는 팔리지만 못 믿습니다, 이 말. 제가 보기에는 이번 경주 조금 더 재밌게 보는 인기마는 7번, 8번 요 두 마리입니다. 운주매직은 어쨌든 특별경주, 이세마 특별경주에도 출전을 했던 말이고, 스타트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그렇지 추입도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좀 서두르지 말고 참고 타면 충분히 추입으로 올 수 있는 말이고요. 8번 유림스카이, 얘는 직직전 경주 11월 9일에 제가 추천했던 말인데 그때 인기 10위였습니다. 네, 3차 갔죠? 유림스카이는 이 모래를 맞으면 안 뛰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선행마 옆에서, 여기 빠른 말이 팬텀킹 같은 말이 빠르죠. 그 옆에서 모래 안 맞고 따라가는 건데, 최근 두 번의 경주는 그 전개를 하기 위해서 힘을 많이 썼는데 이번에는 빠른 말이 별로 없기 때문에 선두권 전개하면서 힘을 그렇게 많이 쓸 일이 없습니다. 유림스카이, 운주매직. 그래서 이 두 마리를 재밌게 보는 레이스고요. 앨리스 마린도 뭐 송경민 기수가 탔고 4kg 감량 2점, 선행도 노려볼 수 있는 편성인데 말은 뭐 이미 어느 정도 한계치는 드러냈고 바벨모모도 뭐 자력으로 올 수 있는 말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스타일러 지우인데 이게 지난 경주에 조금 어렵게 이겼습니다. 그때 편성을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약한 편성이었습니다. 최약체 편성. 승급전의 편성은 약하지만 이거보다도 훨씬 약한 편성에서 뛰었던 말이라서 스타일러 지우도 검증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자, 나머지 말 중에 사실 이렇게 복병이 보이지는 않는 경주인데 그래도 한 마리를 보면 경마라는 게 이제 정말 얼토당치 않게 계속 터진다면 그때 볼 수 있는 말은 커널 플라잉입니다. 자, 이 커널 플라잉은 뭐 다 뛰었죠. 44번 뛰었으니까. 근데 이 말이 한 번씩 이제 발주를 잘하면 선의권에서 전개하면서 편하게 타면 한 번씩 막판에 끝걸음 발휘하면서 조금씩 올라오는 말입니다. 특히나 이현종 기수가 자세히 보시면은요, 똥말 많이 타는데 고배당도 많이 내는 기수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다는 것 정도로 이야기를 드리고요. 막권은 뭐 7번, 8번 막권이 저는 기본 막권이라고 봅니다. 요걸 기본으로 해서 한번 나머지 말 중에서 좀 엮어서 좀 정리를 해보는 7번, 8번 기본으로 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경주입니다. 4등급 1200m 레이스고요. 금요 부산경마 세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자, 이 경주는 1200m 경주답게 선행마가 엄청나게 많은 경주입니다. 빠른 말이 엄청 많은 경주인데 대표적인 말 중에 하나가 이제 일단 2번마 미스터 프라임이죠. 이게 이제 지난 경주 선행은 아니고 선행마 옆에서 따라가면서 모래 하나도 안 맞고 경주 전개하면서 우승에 성공을 했는데 2번 게이트인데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요, 선행을 가도 위험하고 지난주 같은 주로라면 선행 가도 위험, 선행을 못 가고 안에 갇혀서 모래를 맞아도 위험. 자, 이런 위험 요소가 두 개나 있습니다. 근데 인기마 살 이유가 별로 저는 없어 보이고요. 놓고 살 이유가 당연히 이제 주로가 좀 바뀌어서 선행이 좀 먹히는 주로가 된다면 이제 후착으로 안고 가는 정도라고 봅니다. 예, 플라잉 다누, 얘는 지난 경주에 배당판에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었는데 열심히 타고 깨졌습니다. 얘가 못 오는 바람에 제가 맞춘 경주였는데, 자, 아무튼 플라잉 다누는 얘도 순발력이 엄청 좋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앞서 언급을 했지만 여기 빠른 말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2도 빠르고 3도 빠르고 여러 마리가 있기 때문에 플라잉 다누가 전개를 그렇게 매끄럽게 풀어가기는 어렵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지난주 같은 주로가 된다는 가정하에 뭐 이렇게 한두 마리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10번이 외곽 선입으로 타는 게 유리할 수는 있습니다. 예, 하지만 얘도 믿기는 어려운 인기마가 되겠습니다. 센세이셔널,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안에 갇혀서 뛰어야 됩니다. 선행을 가기는 어려운 편성이죠. 센세이셔널도 못 믿는 인기마고요. 벌교왕초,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순발력이 상당히 좋은데 앞에서 좀 싸워야 됩니다. 지금 이런 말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경주에서는 일일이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대부분 다 이런 스타일의 말입니다. 그래서 실전 배팅은 그렇다고 이게 뭐 완전 바닥 추입이 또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선의권에서 따라갈 수 있는 말 중에, 선의권에서 전개할 수 있는 말 중에 한 마리를 노리는 경주고요. 상대적으로 인기도는 좀 밀려 있습니다만은 편성을 봐서는 이게 별게 없기 때문에 2번이나 10번이 별게 없기 때문에 충분히 기회를 엿볼 수 있는 도전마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 이제 도전마 놓고 2번, 10번 이런 말들은 부러질 가능성을 열어놔야 됩니다. 그럼 이거 터지는 거죠. 터질 가능성이 꽤 높은 경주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경주는 좀 배당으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구경주입니다. 3등급 1400m 레이스고요. 오늘 금요경마 마지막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지금 보면은 7번 맹룡, 9번 월드스트리트캣, 월드리스트캣, 10번 빛나는 길. 요게 인기마 3마리잖아요. 저는 요 안에서는 무조건 안 끝난다고 봅니다. 자, 7번 맹룡. 이 무조건 여기서 선행 가야 됩니다. 얘는 선행을 안 가면 답이 없습니다. 모래를 맞는 순간에 완전 바보가 되는 말. 지난 경주 모래 맞으니까 바보 됐죠. 그 주행검사 다시 받고 나오는데 역시 모래를 안 맞으니까 여유가 있습니다. 방법은 선행밖에 없습니다. 하나 빠른 말이 있죠. 9번이죠. 월드 리스켓도 지난 경주 선행 가서 마지막에 잡혔습니다. 편하게 선행 갔는데 잡혔고요. 송경민이가 타면서 4.5kg 감량이 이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7이 선행을 가고 9가 이렇게 따라가는 그림이 그려지는데 이대로 땡땡 9도 들어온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쉽게 안 끝난다는 거고, 여기에 10번마 빛나는 길, 얘도 문제가 있습니다. 얘는 지금 지난 경주는 보시면은요 2번 게이트였습니다. 경주 때 보면 말이 이제 밖으로 계속 기대려고 하는데 2번 게이트니까 안에 갇혀서 안 기댔습니다. 이게 10번 게이트잖아요. 물론 기수가 이제 잘 아니까 잘 제어는 하겠지만 제어한다고 기대는 말이 다 제어가 되는 건 절대 아니죠. 여전히 부담 중량은 무겁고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말입니다. 능력이 없는 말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주행 악벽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 안에서 저는 안 끝난다고 봅니다. 자, 그 외 나머지 이제 도전마들이 몇 두가 있는데 3번, 5번, 11번 이런 말들이죠. 뭐 라운 바이브맨은 2주 만에 출전했는데 모래를 좀 덜 맞았다면 괜찮겠고요. 5번 드래곤 닌자는 공백이 길어졌지만 컨디션은 괜찮고, 11번 금마 에미넌트도 바깥쪽 게이트라서 그렇지 도전력은 있는 말입니다. 자, 요 세 마리 중에 한 마리 놓고 사겠습니다. 세 마리 중에 한 마리 놓고 사는 경주고요. 예, 후착을 좀 압축을 해서 중배당 공략하는, 자, 오늘 부산의 마지막 추천 경주였습니다. 금요경마 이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